어, 치호씨, 어, 요즘 잘해, 일. 아, 블로그 관리도 잘하고 말이야.
아, 아닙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주 인상적이야. 아, 근데 옥상 텃밭은 어떻게 돼가고 있지?
아, 거의 이제 수확할 때 돼가지고 확인해야 되거든요.
아, 그래, 그럼 빨리 수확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어, 그 누가 하려나?
어, 그거 제가 그러면 한,
어? 제가 하겠습니다. 꼭 하고 싶습니다. 제가 비료계 또 제가 양 아닙니까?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아, 아, 그래, 정석 씨.
네.
치호 씨, 근데 혹시 시간 좀 괜찮아?
네.
괜찮을 것 같아?
아, 네, 뭐 수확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 아, 역시 어, 팩이 좋아.
네.
아, 잘할 것 같아.
아, 아, 이번에 제가 수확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알았어.
네.
아, 솔직히 작물 심는 거는 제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이래봬도 비료계의 제갈량인데 절대 치호씨 믿을 수 없어요. 절대 안 돼!
아, 이거 할 수 있겠나? 아, 애매한데, 아.
치호 씨 이거 해본 적 있어요?
아, 이거 저 해본 적 없죠, 이거는. 어, 이거 고구마 같이, 고구마보다 큰데요, 이게? 야, 야무집니다.
근데 비트 먹어봤어요?
비트요? 안 먹어봤는데 갈아 먹으면 좋다길래 한번 갈아 먹어보려고요, 이번에.
음. 그거 먹방 한번 찍어도 돼요, 그러면요?
어, 그럼 제가 한번 먹방 찍어서 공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무지지 않습니까, 이거? 제가 오늘 씻어서 집에 가져가겠습니다, 이거.
원래 이제 씻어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잠깐! 뭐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이번에 수확 제가 하기로 해서 이거 수확한 거 집 가서 갈아 먹으려고 합니다.
집 가서?
아, 가져가면 안 되는 겁니까, 이거?
이거 대유 자산입니다.
아, 대유 자산.
이런 게 바로 횡령이에요.
횡령. 아, 횡령. 거기 가서 다시 그거 심어 놓겠습니다.
그런 것도 모르면서 자기가 텃밭 한다고
아, 이거 제가 먹으면 안 되겠습니까, 이거?
회사에서 같이 먹어요.
회사에서요? 알겠습니다. <laughs>
괜히 남의 수확 뺏어가지고.
아, 그럴 생각 없었습니다. <laughs>
제, 제가요? 아, 절대 고민 안 했어요. 잘못 보셨겠죠.
아, 계획이 좀 틀어졌네요.
아, 원래 혼자 좀 맛있게 먹으려고 했는데 어, 같이 키운 건데 좀 너무하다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씻으면 되나? 모르겠다.
아, 출시!
어? 안녕하십니까?
아이, 뭐, 뭐 하고 있었어요, 이거?
아, 이거 아까 비트 수확하라고 주인님이 하셔갖고.
어, 그래요?
예.
이런 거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또 언제 그 소문이 났습니까, 이게?
아, 자, 그리고 이거 선물.
<laughs> 예.
이거, 이거 꽃인데 저 오늘 반차인 거 아시죠?
어, 이게 뭡니까? 반차요?
네, 반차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거 후딱 다 심으시고, 그걸 집 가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아, 아, <laughs> 아닙니다.
뭐야, 표, 표정 뭐야, 그거?
저 아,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이거 제가 다 심어 놓겠습니다.
어, 좀 서운, 서운하려고 그러죠.
아, 아, 아닙니다. 오해입니다. 자, <laughs> 이거 아, 좋죠.
기분 좋죠? 좋죠?
<laughs> 꽃 좋습니다.
그래, 금방 하잖아.
<laughs> 자, 이거 네, 제가 이거 심어 놓고선 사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별거 아니니까. 네. 네, 사진 금방 부탁해요, 그러면.
네, 조심히 가십시오.
오케이. 네, 고생하세요.
아니, 그거 원래 처음에 다 같이 하기로 했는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신입사원이라고. 아니, 그래도 뭐 제가 뭐든 좋은 조치 아닙니까? 저 오늘 그냥 텃밭 브이로그 찍으려고 하니까 어떻게 피디님 저랑 브이로그 한번 같이 찍으십니까?
아, 음, 네, 그래요.
그럼 조치호의 텃밭 브이로그 보러 가십니까? 가시죠! 아, 이거 아까 방글이 선배님이 시킨 건데 저희 이거 배추 모종이랑 꽃들 좀 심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 은쑥이라는 거고요. 뒤에 조금 예쁘게 하려고 저희가 사왔습니다. 이거 그러면은 일단 땅을 파주고요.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예쁜 벽면은 아니에요. 오래돼가지고. 그래서 이 꽃으로 좀 경관도 예쁘게 하고 저희도 뭐 꽃 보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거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다 가려보려고 다섯 개 샀어요. 딱 이제 개수 맞춰가지고. 아, 같이 하면 좋을 텐데. 아. 여러분, 이게 배추 모종인데요. 이거 심어가지고 나중에 김장 배추로 사용하려고 한번 저희가 모종 사왔습니다. 어, 제가 야무지게 심어 보겠습니다. 이거 마지막 배추 모종입니다. 이거 배추 모종에 물 한번 주고 배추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처음이라 좀 듬뿍 주겠습니다.
꽃에도 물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꽃 네.
꽃도 줘야죠.
배추만 주면 그러니까 은쑥도 같이 주겠습니다. 텃밭 상자 예쁘지 않나요? 여기다가 꽃도 심고 뭐 작물도 심을 건데 일단 심기 전에 저희 상토 사놓은 거 있거든요. 작물 사면서. 그래서 상토 가져와서 일단 상토 먼저 뿌려보겠습니다. 아, 다섯 개 다 들고 왔습니다. 일단 이거 이백 리터고요. 이거 여기다가 아마 딱 맞을 것 같아요. 뭐 나오면 다음에 또 텃밭 상자 사면 되니까요. 한 포대에 사십 리터인데요. 이게 한 상자에 그래도 한 삼십 리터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 해보니까.
아, 이거 다 마무리 됐고요. 이제 물 청소 한번 해서 깨끗하게 해주겠습니다. 제가 흙을 좀 흘려가지고 보기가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저 오늘 꽃이랑 김장배추랑 어, 가을 상추 모종 해가지고 심어봤는데요. 어, 오늘 저희가 이렇게 심고 잘 한번 길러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좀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저희가 이렇게 직접 기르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좀 텃밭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한번 저희가 이번에 브이로그 형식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앞으로 계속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희 뭐 대유맨 구독, 좋아요 항상 해주시면은 어, 또 이런 좋은 영상이나 좋은 이제 정보들 많이 올리겠습니다. 저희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